아크 서바이벌 스물네 번째. 지난번에 자원을 좀 캤죠. 저 산에 가서 철하고 크리스탈 좀 꽤 많이 캐왔죠. 그 이후로도 몇 번 더 왔다 갔다 하면서 철을 캤는데, 그래서 꽤 많은 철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철이 어느 정도 모여서 발전을 할 수 있는 이 철을 모으기 위해서 하루 종일 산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오일, 오일은 저기 설산 북쪽 해안가에서 많이 모아왔죠. 자, 그러면 딱 만들 수 있는 것들을 만들려고 했는데, 했는데, 어, 이거 만들 수 있다. 만들 수 있는 거. 나. 얘는 그냥 자원이 있으면 만들면 되는데, 그냥 자, 만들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제작기는 그냥 작동되는 게 아니었어. 이 제작기는 어디, 이 제작기를 작동하기 위해서는 가솔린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가솔린, 가솔린, 어, 어, 가솔린은 가죽하고 이 오일을 화로에다 넣고 이렇게 넣고 바로 안 만들어지네. 좀 기다려보면 아직도 아니야? 그러면 그동안 숯, 아, 여기 보이시죠? 오일하고 가죽을 화로에다 넣고 있, 넣으면 가솔린이 만들어집니다. 와, 하기야 정유, 현대시대의 원유를 정제하는 원리도 똑같죠. 열을 가해서 발화점이 낮은 가스, 가솔, 가, 가솔린, 등유, 경유 이런 식으로 열을 가해서 분류를 하는 건데 게임에서 나름 그 원리를 차용한 듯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가솔린을 얘한테 넣고 일단 하나만 넣고, 그러면 여기가 작동 버튼이 활성화. 가솔린은 나름 귀한 현, 나중 어질더라도 지금은 나, 나름 귀한, 아, 뭐 필요없는 거 뭐 하나 버릴까? 일단 지금은 얘를 다 구, 구우면 좋겠지만 지금은 자원이, 가죽 자원이 엄청 부족한 상황, 써야 될 때가 많아서 일단은 넣고, 자, 만들 수 있는 걸 준비한 다음에 작동하면 이렇게 활성화가 돼. 일단 발전기도 하나 만들고 분쇄기도 하나 만들고 뭐 만들려고 했던 게, 와, 전자장치가 엄청 필요하구나. 시멘트 풀도 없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지피에스도 어? 이거 만들어 놔니까 전자장치가 한 개야. 어. 에어컨, 냉장고, 시멘트 볼이 엄청 부족하고. 시멘트 볼, 시멘트 볼. 시멘트 볼은 여기서 합성할 수 있는데, 아, 돌하고 키틴질, 곤충이나 뿔 있는 공룡 잡았을 때 나오는 그 키틴을 돌과 합성을 하면 시멘트 풀이 만들어요. 시멘트 풀. 어, 아직도 많이 부족해? 자원, 자원, 수도관도, 수도관도 만들고, 대장간은 주로 안장 종류들하고 집질, 집질, 건축에 관련된 것들, 집, 외형, 건축 자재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집안의 수도시설을 하기 위해서 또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무기는 주로 냉변기들, 창이나 칼, 뭐 간단한 총기까지는 만들 수 있네. 일단 이렇게 하고, 일단 여기는 임시이고 나중에는 제대로 된 건축물이나 시설은 저쪽에다, 이쪽에다 만들, 만들어 볼까? 이쪽에다 만들 거니까 이 자리가 좋나? 아닌가? 아, 이, 이쯤에 만들려고 생각 중. 일단 그렇게 예정이니까 일단 자원 있을 때 쓰기 전에 얘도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서도 시멘트 풀하고 전자장치가 가장 지금 부족해. 그래서 전자장치. 아, 전자장치는 여기 맵에 돌아다니다가 기계공룡들 잡으니까 자원으로 나오더라고. 그리고 한 가지, 여기 암, 암컷 공룡과 수컷 공룡에게 행동명령에서, 행동명령에서 짝짓기 사용을 하면 둘 사이에 번식을 할 수 있어. 둘이 짝짓기 명령을 하면 번식을 하고 알을 낳으면 이 알은 이렇게 수정돼. 수정된 알은 밑에가 노란 줄이 생, 노랗고 녹색 줄이 생기고, 그냥 번식을 통하지 않고 그냥 낳은 알은 밑에가 줄이 없어. 하고 번식을 한 알을 그냥 바닥에서는 버리면 너무 춥다고 부화가 안 되지만, 여기 화로 주변, 뭔가 화로나 모닥불 주변에다가 놔두면 부화, 부화가 되죠. 달걀도 부화시키려면 따뜻하게 해줘야 되는 것처럼 공룡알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공룡을 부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탯이 잘못 나온 공룡은 으... 속어 이런 식으로 원하는 스탯이 부모 스-, 아, 새끼 공룡은 부모의 스탯을 어느 한쪽, 엄마나 아빠 어느 한쪽 스탯을 선택해서 물려받는데, 이게 최상의 결과가 나올 수도 아니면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데, 최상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공룡을 진화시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용하고 남 이렇게 쭉 과정을 밟아서 최종 선정된 부모들, 여기서 또 뽑아서 마지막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계속 번식 과정을 반복합니다.
전기장치도 만들고 전기 박스도, 콘센트 박스도 만들고 이 층 침대도 만들고. 근데 뭘 하려면 시멘트 풀하고 전자장치가 제일 부족해. 보관용 금고도 만들고. 어, 이제 자원 다 썼다. 전자장치, 시멘트 풀. 다, 다음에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전자장치하고 시멘트 풀 수급할 방법을 생각해 봐야겠다. 오늘은 여기까지.